하이델 초코룹스, 오늘 직접 리뷰하고 맛 평가해볼게요. 기대해주세요. 오 위입니다. 하이델 초코룹스 밀크초코 초코링 시리얼은 진한 초코 맛과 바삭한 식감이 잘 어우러져 있어 간편한 간식으로 최적입니다. 요거트나 우유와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고 아이들도 좋아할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하이델 초코룹스 밀크초코 초코링 시리얼은 진한 초콜릿 맛과 바삭한 식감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특히 맛있고 간편한 간식으로 딱이에요. 풍부한 양 덕분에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으며 재구매 의사가 높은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하이델 초코룹스는 진한 초코 맛과 바삭한 식감이 매력적인 시리얼로 요거트나 우유와 함께 즐기기에 제격입니다. 간편한 간식으로 추천하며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. 이 위입니다. 하이델 초코룹스 밀크초코 초코링 시리얼은 진한 초코맛과 바삭한 식감이 매력적입니다. 요거트나 우유와 잘 어울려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간식으로도 좋고 재구매 의사가 충분합니다. 일 위입니다. 하이델 초코룹스 밀크초코 초코링 시리얼은 진한 초코맛과 바삭한 식감으로 간편한 간식으로 최적입니다. 요거트와 함께하면 더욱 맛있고 우유와 섞으면 초코우유처럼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.